오, 브이넥이 정말 깊이 파졌습니다. 배꼽 보이겠네요. 왼쪽은 뭐 칠 수가 없죠. 여기는 오른쪽으로 가야 할 페어웨이인데 오른쪽 나무의 선이 길어요. 페이드를 강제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저는 뭐 페이더라. 야, 사연 많은 홀입니다. 그린이 아일랜드가 정말 조그맣습니다. 거기다 이 홀 바람 많이 불어요. 항상 고생합니다. 아우, 어려워. 안녕하세요, 쿤리입니다. 오늘은 방나에 위치한 수파프룩 골프장입니다. 아름다운 식물이란 뜻이랍니다. 여기 설계가가 피트 다이입니다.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세계 탑 파이브에 무조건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골프장 설계 좋겠죠? 화이트 티 플레이를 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노란 티 이상에서 플레이하시면 이 설계의 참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골프장 또 식당 음식 맛있기로 유명합니다. 방콕에서 가깝고 가격은 항상 최저가 라인이고 유명 설계가의 좋은 코스여서 여러모로 모자란 게 없어요. 딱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위치가 안 좋아요. 여기가 늪지대입니다. 물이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카트가 페어웨이 안에 안 들어가요. 오로지 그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이 골프장에 그렇게 많이 간 편은 아닙니다. 그러면 세계적인 설계가의 코스가 어떤지 한 홀 한 홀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홀 파파이브입니다. 핀이 보이는 좋은 설계에 벙커와 나무로 굴곡을 줬네요. 어, 아주 뭐 첫 홀은 넓고, 아, 여기 지금 칠만 원짜리 코스인데, 야, 이 페어웨이 이거 실합니까? 어우, 좋습니다. 아주 적당히 잘 갔고요. 그래도 꽤 많이 남았어요. 원체 긴 홀이라서요. 뭐 채는 뭐 잘 들어가는데 약간 의아스러운 눈초리 같아요.
어, 키가 탕디.
그린 근처가 역시 쉽지 않습니다. 굴러 올라가게 설계 안 돼 있고요. 전부 약간 포대성이고, 여기가 아까 늪지대라고 말씀드렸는데 저 러프 어렵습니다. 퍼팅 라인은 뭐 그린은 괜찮아요. 속도도 적당하고요.
에휴.
골프장 분위기 한번 보십시오. 예쁘죠? 꽃도 많고 생긴 지가 꽤 된 골프장이기 때문에 나무도 충분히 아주 예쁘게 잘 자라 있습니다. 어우, 파쓰리가 엄청 길어요. 앞바람까지 부는데 앞에 벙커까지. 오 번 아이언 샷입니다.
아, 뭔가, 아이고, 벙커입니다. 벙커는 모래가 입자가 굵은 편이라 빠져나온 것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약간 길었고, 아, 두 번째 홀서부터 위기네요.
아유,
넣기에는 뭐 조금 거리가 멀죠. 하지만 뭐 항상 퍼팅은 정성입니다. 에이, 뭐 무난합니다.
에이, 야, 큰일 났다, 이거.
거리 맞췄으면 됐죠 뭐. 보기네요.
꽃.
아, 이제부터 슬슬 어려워집니다. 좁아요. 앞에 물도 있고 좁습니다. 오, 적당히 잘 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왼쪽으로 살짝 당겨지네요. 꽤 많은 거리가 남았고 앞바람이 살짝 좀 있었거든요. 아, 잘 들어갔는데 너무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린 근처 이 러프가 상당히 깊고 저 풀이 아, 약간 찍어치는 어프로치 하는 분들은 굉장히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약간 들어쳐야 돼요. 오, 어, 뭐 나름 뭐 이런 정도면 뭐 훌륭합니다.
아이, 삐뚤어라.
이런 정도 퍼팅을 요새 연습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약간 좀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거.
어우, 야, 이씨.
음. 핸디캡 육 번, 사 번 홀입니다. 페이드를 쳐야 되는 홀이고요. 꽤 멉니다. 그리고 이 골프장이 대부분 이 야디지보다 거리를 길게 플레이 하셔야 됩니다. 홀들이 다 좁기 때문에 자기 힘을 백 퍼센트 못 써요. 예, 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거리가 생각보다 이 옐로우 티도 꽤 멀게 느껴집니다. 아,
어우,
아허, 또 두 번째 벙커네요. 야, 이거 벙커샷 오늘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오, 오, 잘했습니다. 뭐 이런 정도면 뭐 훌륭하죠. 이런 거는 뭐 무조건 넣어야죠. 일 점 오 미터 펫을 뭐 팔십 퍼센트 이상은 넣어야 됩니다.
오케이.
나이스. 피트 다이가 설계한 태국의 두 개의 골프장 중에 하나인 카오 키오 골프장과 달리 여기는 평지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낀, 이렇게 물을 낀 피지에이 코스의 전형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긴 벙커 라인과 저 목책이 세워진 벙커, 요게 이 특징이죠. 아우, 왕뒷땅입니다. 여기 늪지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물 많습니다. 이런 거 뒷땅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려운 어프로치인데 뭐, 요,
오, 잘 쳤다.
다행히 어프로치 컨디션은 나쁘지 않네요. 골프장 view 평화롭죠? 여기 골프장 좋습니다. 뭐 이 가격이라고 뭐 도저히 생각할 수가 없죠. 어려운 파쓰리입니다. 거의 이백 야드 나오는데 핀 앞에 가드 벙커도 쫙 있어요. 거기다 오른쪽 여유 공간은 별로 없고 좌측은 물입니다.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 잘 맞아서 핀 쪽으로 가는데, 아, 그리고 이 중간에 이 유명한 애가 하나 있어요. 육 번 홀 옆인데 여기 올빼미가 하나 있습니다. 올빼미. 얘가 재수 좋은 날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재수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올빼미 쬐끄맣죠? 어휴, 나 보고 있네요. 오, 예쁩니다. 캐디가 얘기해 줍니다. 올빼미 있다고. 야, 벙커샷이 엄청 먼데,
야,
아, 이 홀은 비가 왔어가지고 벙커가 딱딱해가지고 확 나가버렸어요.
야, 딱딱.
아, 위기입니다, 이거. 야, 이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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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이거 못 넣으면 이거 초장에 큰일 납니다, 이거. 아우.
오케이.
야, 벌써부터 더블이라니. 아, 저는 그 더블을 안 하는 거를 목표로 라운딩을 하는데, 아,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치는 이 골프장의 위치가 방나라고 방콕의 남동부 쪽인데, 원래 이쪽에 골프장 가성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최근 사, 오 년 전서부터 있던 각종 에이전트들의 개입이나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특히 무안깨우나 타나시티나 윈드밀이나 그린밸리 같은 곳들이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 수파프룩만은 방콕에서 가까운 지역으로서 아직도 최강의 가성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우, 칭찬해 줄만 합니다. 오, 버디펫이네요. 얘기하다 보니. 이거 더블 위라 한번 들어가야 되는데.
아, <laughs> 진짜.
아우, 야, 또 놓쳤어, 버디. 아, 핸디캡 십육 번 홀인데 이런 정도입니다. 아우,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벙커를 피해서 좌측 나무 숲을 피해서 잘 가야 됩니다. 요런 데서는 뭐, 요 홀은 좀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저 벙커 쪽으로 쳐야 됩니다. 벙커에 안 들어갑니다. 근데 전 너무 좌측으로 쳤는데 약간 걱정되긴 하는데 나무에 맞았습니다. 어이구, 떨어졌네요. 다행입니다. 보시면은 이 왼쪽도 상당히 칠만하죠? 반대 얘기는 저 오른쪽으로 쳤을 때 물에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어, 여기 찬스입니다. 지금 더블 까고 지금 정신 없어요. 넣어야 됩니다. 이런 거 붙여야 돼요.
아,
아으, 야이씨.
조금 길었습니다. 아, 안타깝네요. 뭐 하지만 이런 거리 버디가 오히려 잘 들어갈 수 있어요. 기대하고 열심히 집중해서 퍼팅해야 됩니다. 오,
아으씨. <laughs> 진짜.
아하. 아, 오늘 좀 퍼팅이 운이 좀 안 따릅니다. 이 골프장 특징이 구 번 홀, 십팔 번 홀이 가장 어렵습니다. 이 홀 정말 어렵습니다. 엄청 먼데 여유 공간도 별로 없어요. 최대한 저 좌측 벙커 끝을 보고 쳐야 됩니다. 골프장 view는 뭐 전형적으로 태국 평지형 골프장이죠. 평지형 골프장 중에서도 이 골프장은 설계가 상당히 잘 됐어요. 피지에이 코스의 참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평평하면은 물하고 좁은 페어웨이에서 좌우 페이드 드로우를 강조하거든요. 이 골프장 그렇게 돼 있는데 저 끝에도 거의 아일랜드성입니다. 엄청 좁습니다. 거기다 이렇게 롱아이언 유틸을 쳐야 되니까 엄청 어렵죠. 지금 약간 돌았어요.
어? 유? <laughs>
오, 다행입니다. 돌았는데 있었어요. 어우, 여기 참 사연 많은 홀입니다. 여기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뭐 이런 정도면 뭐 봐줄 수 있죠. 아, 골프장 분위기 좋습니다. 넣어야 됩니다.
오케이.
오, 나이스. 후반 첫 홀입니다. 물이 없는 홀은 이렇게 돼 있어요. 화이트에선 못 느끼는데 노란 티 정도만 해도 지금 오른쪽으로 dogleg이 되어 있는데 저 나무까지가 거슬립니다. 즉 페이드를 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골프장 설계가 어렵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저는 적당히 잘 쳤고, 아유, 캐디 언니 날씬하죠 아주. 방콕 인근이기 때문에 예쁜 캐디 언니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꽤 거리가 남았어요. 이 러프가 다행히 여긴 좀 깊진 않네요. 뭐, 아, 좀 많이 땡긴 것 같은데요. 아하. 그린 근처에 이 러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풀이 북실북실 해가지고 금방 자라기 때문에 여기가 늪지대라 관리를 해도 어렵습니다. 아우, 엄청나게 먼 어프로치네요. 오, 거의 대부분 이 핀 가상, 핀을 가장자리에 꼽아 놓기 때문에 프린지에 맞춰서 올라와야 되는 어프로치가 많아요. 어프로치 실력이 조금 있어야 됩니다.
나이스.
오케이.
마찬가지의 구성입니다. 오른쪽 페어웨이를 가야 되는데 이 노란 티 하나도 저 나무에 팔이 길어가지고 저기 걸리기 때문에 페이드를 쳐야 됩니다. 드로우 치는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운 홀이 되겠죠. 저는 뭐 다행히 약간 페이드성이기 때문에 잘 왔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목책이 쫙 쳐진 저 벙커, 저 카우키오에서도 보셨죠? 저런 벙커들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피해야죠. 저는 뭐 슬라이서기 때문에 핀 보고 쳐도 저 오른쪽으로 갑니다.
에이백 미츠 시행러.
저기 멀리 시찬의 금불상처럼 큰 높은 쑥 건물이 보이죠? 저게 그 에이백이라고 약자 건물입니다. 국제대학교인데 꽤 좋은 대학교예요. 이렇게 땅이 넓은 나라에서는 저렇게 위로 솟아나야 뭔가 권위가 인정받는 것 같습니다. 저 대학교 되게 멋있습니다. 앞에 가보면 뭐 불상 같은 것도 있고 멋있어요. 아, 근데 아, 잘 못 쳤어요. 이 붙였어야 되는 거를. 어허, 야, 큰일 났다.
아이씨, 탐마이 마이롱.
야, 이거 뭐 얼마 안 되는 거리에서 이거 지금 보기를 할 위기입니다. 어, 이런 거 살려줘야 돼요. 지금 오늘 점수가 별로 안 좋습니다. 버디도 못했어요. 넣어야 됩니다.
어우.
아우,
예.
안타깝게 보기를 쳤고요.
오케이, 고.
이 방콕 근교의 최저가 골프장들 라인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방콕 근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택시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느냐인데, 이 골프장이 있는 곳은 택시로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그랩이나 그 볼트 같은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는 예전에 그래서 그런 이유로 가끔 왔는데 그 걸어야 되니까, 예전에는 뭐 낮에 골프만 하는 게 아니라 밤에 뭐 유흥도 해야 되니까 체력이 여기서 다 소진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골프장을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선택지들이 있고, 제가 앞으로는 좀 방콕의 가성비 골프장들을 좀 리뷰해 볼 예정입니다. 아,
아, 진짜.
야, 이거 연속으로, 야, 큰일 났습니다. 연속된 페이드 홀에 이은 드로우 홀입니다. 왼쪽으로 가면 안 되겠죠? 오른쪽으로 보고 돌리는 게 좋은데 저는 뭐 구질이 그게 아닌데 오늘은 이상하게 살짝 왼쪽으로 당겨졌네요. 남은 거리 상당히 많고 러프 위험합니다. 어, 근데 채가 부드럽게 잘 돌긴 돌았어요.
잘 갔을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옐로우 티가 육천오백이 안 되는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거리 부담이 있습니다.
허허.
실제 해보시면 말씀드렸던 대로 홀들이 좁기 때문에 힘을 못 써요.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오케이.
상급자분들 오시면 굉장히 재밌는 골프장입니다. 파쓰리입니다. 아우, 딱 보기에도 어렵죠? 거리가 얼마 안 될 것 같지만 파쓰리마다 바람이 심하게 불어요. 여기도 무조건 길게 좌측으로 가야 됩니다. 골프장 풍경은 뭐 상당히 훌륭하고 뭐 도저히 뭐 이 가격대를 상상할 수 없는 한국 가면 명문 골프장 취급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레이아웃입니다. 아이고, 아, 제가 사실은 파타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방콕 근교까지 오려면 운전을 많이 해서 와요.
야, 이씨. 야,
아, 피곤합니다. 아이고, 미치겠다. 계속 빠진다. 야, 퍼팅이 안 되면 안 되는데. 골프를 치고 있는 날은 팔월 하순이었습니다. 휴가 말기라 사람도 없었어요. 이 태국 골프, 골프 치러 오시기 언제가 가장 좋으냐 하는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유월과 십일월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날씨도 그때가 가장 좋고 딱 휴가철 오기 전이라 사람도 별로 없어요. 지금도 저 이 골프장에서 저 혼자 치고 있는 겁니다. 사람 못 보셨잖아요. 앞뒤 팀 없습니다. 요때가 유월, 십일월도 좋고 뭔가 약간 시기가 벗어났을 때 오시는 것이 가장 골프 치기에는 좋은 시기가 되겠습니다.
개꽃.
아이고, 어려운 벙커샷입니다. 엄청 땡겨가지고 멀어요. 오, 야, 뭐 이런 정도면 뭐 훌륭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아, 지금 버디 보기를 계속하고 있는 와중인데 이런 건 좀 하나 살려줘야 되는데 지금 짧은 거 많이 뺐죠?
에헤이. 나이스.
오, 다행입니다. 확률이라는 게 있긴 있습니다. 이 미터 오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몇 개 뺐으니까 들어가야죠. 야, 사연 많은 홀입니다. 이 아일랜드 엄청나게 조그만데 바람 불어요. 무조건 길게 치셔야 됩니다. 근데 뒤에도 보시면 이따 가보시겠지만 좁아요.
사이드.
요 보시면 요 앞에 돌 맞고 참 많이 튀어댕겼습니다. 완전 아일랜드인데 요 보십시오. 얼마 안 돼요. 앞뒤가. 길게 치면 요 뒤로 그냥 뭐 빠지는 거죠. 아, 내기할 때 참 사연 많았던, 안 좋은 사연 많았던 홀입니다. 어프로치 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어우.
하하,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자, 아우, 다행.
나이스. 오케이.
저는 이 홀이 수파브룩 골프장의 시그니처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트에서는 one on 가능합니다. 야, one on 했을 때 달성 성취감이 끝내주겠죠? 하지만 저는 one on 되는 거리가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쪽 오른쪽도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아이고, 아, 변명 같지만 여기 러프 와서 쳐보시면 <laughs> 정말 만만하지 않습니다. 쫄아가지고 뒷땅을 쳤네요. 아, 그린 주변 관리 훌륭하고요. 프린지를 맞춰서 그린을 올려서 아, 적당하네요. 대부분 이 방콕 주변의 캐디들은 방콕 출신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돈 벌러 올라왔는데 일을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캐디를 하고 있는 사연이 많아서, 또 그런 애들 중에서 예쁜 애들이 캐디가 많기 때문에 예쁜 캐디들이 많습니다.
야.
핸디캡 일 번 홀 정말 어렵습니다. 약간 오르막이라 멀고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 벙커 있어요. 아, 정말 티샷 어려운 홀입니다. 저는 꽤 잘했고 상당히 길게 남습니다. 여기는 거의 대부분 뭐 오 번, 육 번 유틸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좌측에 벙커 라인이 있는데 우측 공간은 넓지 않아 가지고 뭐 기도해야 되는 홀인데, 어, 채가 부드럽게 돌았죠? 채가 부드럽게 돌았다는 건 임팩트가 잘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오, 홀 십팔 번 홀 옆에 저렇게 멋진 폭포 있습니다. 근데 저 폭포 볼 시간이 대체적으로 이 홀에선 없어요. 걸어서 피곤한 데다가 이 홀에서 거의 대부분 뭐 two on이 아니라 four on, five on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 오늘 버디 못했습니다. 마지막 희망이에요.
나이스! <laughs> 오케이.
오, 나이스 버디로 끝냈습니다. 아, 그래도 버디 하나가 끝냈네요. 아우, 즐거운 라운딩이었습니다. 라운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콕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데 택시도 많은 좋은 위치이고, 피지에이 전문 설계자의 상급자 코스인데 관리 상태도 좋고, 가격이 극혜카 합해서 칠만 원, 카트가 페어웨이 진입이 안 되는 요 한 가지 단점만 극복하실 수 있다면 방콕 근교의 최고의 가성비 골프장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